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8장 4절부터 9절까지 그리고 19절에서 22절까지 두 곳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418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8장 4절부터 9절까지 그리고 19절에서 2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19절 제가 읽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예, 힘든 시간이고 또 피곤한 시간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도 사실은 힘들고 어렵고 참 복된 일인데요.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왕에 나왔으니 잘해야 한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를 믿습니다. 그것도 너무나 복된 일이죠. 하지만 잘 믿어야 합니다.
이런 말씀들이 어떻게 들려질지 모르겠지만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를 믿는 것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일이지만 잘 믿어야 합니다. 제대로 잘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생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생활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8장에서는 왕을 달라고 하는 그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에게 장로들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나와가지고 우리들에게 왕을 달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 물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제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모습 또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깨닫게 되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요, 저는 오늘 이 장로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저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해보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좀 묵상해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고 있는, 왕을 달라고 하는 이 태도의 모습 속에서 몇 가지 안타까운 모습이 발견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들은 벌어진 상황 속에서 이미 그들 자신의 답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실까요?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이 말씀을 보면 그렇게 왕을 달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 말씀을 보면 매우 심각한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전반부는요, 그들이 닥치고 있는 현재 상황을 잘 묘사합니다. 당신은 늙고, 사무엘이 늙죠. 늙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곧 죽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이제 사무엘이 떠나겠구나. 그러면 누가 사무엘을 대신할까? 아들들이 해야 되는데 아들들은 행위가 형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걱정이 된 것이죠. 자, 여기까지는요, 제가 보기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 문제가 없을까요? 그냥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의 행위는 당신 같지가 않으니 이거 큰 문제 아닙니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니까 왕을 주십시오.
저는 여기에서 신앙에 큰 문제가 생겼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누구든지 상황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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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답이 우리에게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묻는 것이 아니고, 상황이 이런데요, 하나님, 저에게 그래서 왕이 필요합니다. 아니, 왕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는 누가 결정합니까? 하나님이 하셔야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결정해 놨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5절이 딱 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현실, 상황, 교회 안에 있는 이런저런 기도 제목들. 근데 그 기도 제목들을 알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를 묻죠. 그런데 종종 가다 보면 하나님, 그러니까요, 제 생각은 이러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가 종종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답을 이미 다 정해놓고 하나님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라고 그렇게 제 뜻을 요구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하니까 이 상황에 대한 대안도 제가 제시합니다, 하나님. 예. 이게 교만이죠. 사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요, 또 안타까운 모습이 계속 말씀 속에서 발견이 되는데요. 이들은 자신의 상황 속에서 이미 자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답이 있다. 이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로는 고집이 너무 셉니다. 하나님께서요, 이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사무엘에게, 야, 그래? 왕을 줄 수는 있는데 왕을 주면 너희들한테 이렇게 힘든 일을 할 거야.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힘들게 하고 세금도 걷고 군대도 가야 되고 결국에는 너희들이 왕의 종이 될 것이다. 이 사실을 사무엘을 통해서 차근차근 가르쳐줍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 그래요? 아, 그렇다면 왕을 주지 마십시오. 왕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반응해야 맞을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 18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이제 결정적으로 왕이 생긴 다음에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상태에 이를 것인가를 말씀하죠. 왕이 백성들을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너희들의 기도를 듣지 않을 것이다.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왕이 자기들을 다스리면서 종 삼아 버릴 것이다라는 것도 심각한데 더 심각한 신앙적인 문제가 발생하죠. 너희들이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을 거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왕이셔야 되는데 이들이 인간의 왕을 세워놓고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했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도 그 마음을 좀 돌이키기를 원하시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19절 말씀을 보십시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고집이 너무 셉니다. 사실은 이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요, 너무 심각하죠. 왜냐하면 자신들이 이 왕의 종이 될 것이다라는 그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신앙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절대적으로 왕이 필요합니다. 이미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게 아니고 그 답이 관철되어야만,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어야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슬프죠. 게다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입니다. 여러분 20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거기에 도대체 우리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등장을 합니까? 우리도 다른 나라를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우리, 우리, 우리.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지금 중요한 건 우리죠, 우리. 그런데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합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 상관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왕을 달라고 하는, 단순히 왕을 달라고 하는 모습이 문제가 아니고 철저하게 자기의 고집, 자기의 생각, 그것이 하나님 앞에 관철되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신앙인의 모습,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장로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봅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도 참 엄청나게 복된 일인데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게 하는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것이죠. 반면에 오늘 이 장로들과 백성들과는 전혀 다른 이 사무엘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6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요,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러분, 사무엘이 백성들의 말을 듣고 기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야, 왜 그래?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사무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는 기쁘지 않습니다. 자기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 그래서 야단놓치고 싶습니다. 그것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죠? 하지만 사무엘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죠. 너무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보여지고 있는 현장 속에서 이미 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이 장로들과는 사뭇 다르게 이 백성들의 모습이 자기의 마음과는 너무 안 맞지만 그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것이죠. 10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요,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합니다. 자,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백성들에게 그때서야 자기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죠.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분명히 자기도 기쁘지 않다고 얘기했습니다. 자기 생각이 있는 거죠. 하지만 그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하죠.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아닙니다. 왕 주십시오. 왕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사무엘이 어떻게 반응하나요? 21절 말씀을 보면요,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러분 보십시오. 왕을 달라고 떼를 쓰는 이 백성들을 보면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죠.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하지 않았어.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는 거야? 이렇게 자기의 생각을 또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무엘은 또 하나님께 나아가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은 자신의 생각 있습니다. 기쁘지 않았다는 말은 자기의 생각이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도 묻습니다. 백성들이 또 고집을 피웁니다. 자기 생각대로 하면 몹시 화가 나는 일이지만 그래도 묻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참 번거롭다. 야, 신앙생활 참 번거롭네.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사사건건 하나님께 물어야 하네. 물어야 합니다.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그게 기도자의 모습입니다. 그게 진정한 기도자의 모습이죠. 그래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 시간이 확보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처럼 기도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기도하느냐? 제가 잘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내 생각, 내 방식, 내 결론 내려놓고 하나님께 들이밀면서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거 기도 아닙니다. 하나님, 제 상황이 이러한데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내 생각 기쁘지 않고 내 생각 왕이 필요하고 하지만 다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진짜 기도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 장로들인가 아니면 사무엘인가, 오늘 이 아침에 좀 여러분이 곰곰이 여러분이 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들을 좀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 그런 성도들 되기를 좀 소망하고 그런 다짐을 좀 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런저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장로들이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죠. 사무엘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와 같지 않고 큰 문제입니다. 어떻게? 이 상황입니다. 그 상황을 보면서요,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계획들을 세워서 맞아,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이 상황에서의 최선의 방법이야, 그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당장 내일을 알 수 있는 분은 내가 아니라는 사실. 내가 아무리 내 지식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완벽한 플랜을 짜고 계획을 세워도 대안을 세워도 하나님의 지혜에 절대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당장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니, 내일 일이 아니고 당장 오늘 이 성전문을 나간 이후의 시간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이 자기의 뜻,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이게 맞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저희들에게 왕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들이미는 게 그게 정상적인가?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요, 하나님께 묻고 묻고 묻는 것이 번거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요, 아무리 생각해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왕이 필요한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모든 상황과 내 생각들을 다 뒤로하고 하나님은 나보다 지혜롭다는 사실, 하나님은 나보다 훨씬 더 앞일을 더 잘 알고 계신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분께 그래서 맡기는 겁니다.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분께 묻는 것이죠. 그렇게 가야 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이 믿음이죠. 아, 하나님은 내 모든 상황과 현실을 뛰어넘는 분이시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이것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믿고 의지한다면 오늘 이 백성들처럼 이미 내가 세워놓은 대안, 내가 계획해놓은 많은 것들을 들이밀면서 하나님 이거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이 정말 내 생각대로 그것이 최선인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또 사무엘처럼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내 기쁨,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요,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을 다시 붙잡아야 합니다. 나는 어떤 기도자인가? 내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기도인가? 나는 오늘도 하나님께 묻고 있는가? 내 아이에게 벌려지고 있는 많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여러분 이 모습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면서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왕을 달라고 떼를 쓰는 이 백성들의 모습을 다시 살피면서 우리 연약한 믿음, 우리가 하고 있는 기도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을 깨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왕에 나왔사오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펼쳐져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진 이런저런 일들, 그것들을 붙잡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가지고 어떤 대안을 세워서 하나님 앞에 내밀며 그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내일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지혜로우시기에 우리가 세운 대안보다 하나님이 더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다시 한번 깨달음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이 아침이 되게 하셔서 오늘 사무엘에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응답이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